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저희가 이 묵수기를 계속 지금 보여달라고 계속 그래서 여러분들이 묵을 쑤는 게 어떤 게 가장 좋은지, 여러분 이제는 이제 제가 1대6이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1대6, 1대6을 하는데 여러분, 자 여기다 물을 3컵을 지금 3컵을 끓이고 있어요. 3컵을 끓이고 있고, 자 여기다가 이거 한 컵 놓고, 한 컵 놓고, 이거 여기 3컵 넣었으니까 여기 3컵만 넣으면 되겠죠 여러분? 3컵, 2컵, 3컵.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그냥 자 풀 쓰듯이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풀 쓰듯이 한번 하세요. 진짜 쉽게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쉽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자 이거 지금 우리 불이 가스가 어떤가 한번 볼게요. 가스 어디 갔어요? 질바님 가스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풀어요. 감사합니다. 혼나겠다. 준비성 없이 왔다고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물을 펄펄 끓이고 있는 중에 이게 지금 다 풀어졌죠? 아이고 쏘리. 아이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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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 그 휴지 좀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빨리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다가 지워주시고, 자 요게 다 풀어졌죠? 다 풀어졌어요 여러분. 다 풀어졌으면 자 요거를 펄펄 끓이세요. 이거 3개 어떻게 되면 이게 4컵을 하고 여기 2컵을 해도 상관없어요. 이게 4컵을 하고 2컵을 해도 되고, 여기는 3컵을 끓이고 지금 여기 3컵을 여기다 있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펄펄 끓었죠 여러분. 펄펄 끓었죠. 자 이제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끓여갈게요. 풀 쓰듯이 여러분, 풀 쓰듯이.
자, 이렇게 보면 색깔이 변하죠? 이렇게 색깔이 그냥 바로 변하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얀 색깔에서 이렇게 요 색깔에서 변하죠? 이렇게 조금씩 풀어서 풀 쓰듯이 여러분 쉽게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 쉽게 쓰는 법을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더 빠르게 빠르게 계속 보여주고 있을게요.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계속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도 하셨다 저렇게도 하셨다 계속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색깔이 조금 변하려고 그럴 때 이렇게 지금 이제 말갛게 나오는 거 이렇게 때 이렇게 놓으면 벌써 색깔이 또 이렇게 색깔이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여러분 풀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풀 쓴다고 생각하셔. 이렇게 어? 풀 쓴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주셔. 이렇게 어때요? 금방 되죠? 지난번에 아라님 이거 한 거랑 완전 틀리죠? 또 다른 모습이죠? 이것도 괜찮죠? 이 방법도 괜찮죠? 안 풀어졌나 봐요. 자, 벌써 이렇게, 벌써 이런 색깔이 나죠? 이거 보세요. 금방. 여러분 풀 쓸 때 되게 편하잖아요. 풀쓰기. 그죠? 풀쓰기 편하시잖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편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죠? 이거 조금 밑에 좀 남았으면 조금 더 들어간들 뭐 이렇게 안 되니까 여러분 이렇게 알뜰하게 다 쓰셔. 그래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제. 이거 이렇게. 그럼 얼마나 빠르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더 빨리 쓰려면 저는 3대3으로 이렇게 했지만 뜨거운 물을 뭐 4로 하고 이거 찬물에 갠 거를 2로 하고 그러면 더 빠르게 저기 되겠죠? 여러분 풀을 쓴다고 생각하면 딱이야. 풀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제가 급하게 하느냐고 잘 안 풀어졌나 봐. 여러분은 잘 풀어서 하세요. 그리고 이제 다 써지면 여러분 그때 그 기름하고 참기름하고 소금은 그때 타셔도 돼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맑게 나올 때까지 풀 쓰듯이. 뭐 이거 뭐 방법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꼭 내가 아는 방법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여러분이 좋은 방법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저 또 여러분에게 또 공유해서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휴, 팔이 이거 밑에다 놓고 해야 되는데 위에다 놓고 하면 팔이 조금 아파요, 여러분.
아, 내가 옛날에 보면 망나무가 진짜 나와서 나머지 요걸 갖다 꼽았는데 이게 이만해진 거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 풀 쓰듯이 한번 쑤셔서 하셔서 여러분 쉽게 풀을, 그러니까 묵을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물이 풀을 이게 그러니까 풀 쓰듯이 하면 그 가루를 풀을 때 물을 양에 조금 하면 이쪽을 또 많이 넣으면 되겠죠?
밤 모양이 애기 엉덩이 같은.
이렇게 해서 색깔이 말갛게 나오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제 벙글벙글 나오죠?
이만한. 근데
퍽퍽 튀기죠? 이거 보세요.
근데 맛배기 하나도 없어.
퍽퍽 튀기죠?
아니 이거 제가 이거는
제가 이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퍽퍽 터지는 게 아니라 몽글몽글하게 나간다 그랬죠?
옥광이라고요.
풀 쓰듯이 하는 거라서 여러분 좀 참고하시면 돼요. 요거
아니 너무 이쁜데 막 옛날에
이렇게 뽕글뽕글하게 이제 요렇게 해서
어디 남에서 잘하세요?
몸이
남에서 잘하세요?
아니 뭐 모르는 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보이죠? 아라님 이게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죠, 제가. 이렇게. 그리고 이거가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 멈추고 싶어도 이걸로 돼도 돼요. 그런데 여러분 오래 하면 할수록 더 차지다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멍글멍글 나온 거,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뽕글뽕글 이렇게 나온 거, 요거만 되면은 거의 다 된 거예요. 된 건데 그래도 더 찾았으면 좋겠다. 더 찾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더 하라. 더, 더, 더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깜짝 놀랐나 봐. 와, 이렇게 이쁘겠냐. 와, 이렇게 이쁜 게 있어. 아니, 밤이 애경이라고
형이가 알아.
어우, 몽글몽글 이렇게 했죠?
고맙다 하고 한번 뒤에서 한번 하고 그 다음엔 그 다음부터는 그거 안 했어. 아니 뭐야 옆에서 막 돈 있는 걸 우리 내가 거기 나무
이렇게 해서 그냥 뜸들이지 마시고
내가 그 밥 키워갖고
그대로 이거 푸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
뜸들이지 마세요.
어렸을
이렇게 붕글붕글붕글 일어나죠? 풍선이, 풍선. 보세요. 이렇게.
또 항상 그 백동을 그 엄나무 밑에다가 항상 버렸던 것 같아 생각이. 내 집이 이렇게 몇 개 있는데 북쪽에 있는 내 집 거는 임자가 버렸고 기름장수
근데 그 불편이
결론적으로 이 묵도 결론적으로 이게 할 때 보면은 풀 쓰는 거랑 별다른 게 없잖아요. 이게 엉기는 거니까.
그리고 은행도 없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또 해서 해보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은행 있어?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오래전 은행
자, 몽글몽글하게 크게 뿡 일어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은행은 그 손이 많이 가서 손이 많이
이렇게, 이렇게.
손이 너무 많이 가. 은행 안 먹어?
보세요.
아니, 말려도 따로 섞어서 씻어서
이제
그래요.
말려서.
떨어지는 거 조금만 더 떨어지는 걸 보고 하세요.
너무 손이 많이 가서 그런 거야. 언제 말려서 너무 약해 그렇게 되면 모양으로 다 보는 거지.
좀 더 차지게 하면 좀 오래 하시고, 차진 거를 많이 원치 않으시면 그냥 빨리 하셔도 돼요.
은행은
많이 안 차져도 웬만하면은 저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더 이렇게 500원씩 사 먹으라는 거야.
이렇게.
아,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자, 이렇게 요걸로 확인하신대요. 이렇게 찬물에다가, 찬물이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은행나무가 원주에 있더라.
찬물에다가 이거를 떨어뜨려 본다고 하더라고요.
은행나무 진짜 멋있어. 거기 사장님 거기 보시죠.
자, 보세요.
거기 가봤어?
이렇게 여러분,
그 무슨 절이지? 은행나무 유명한 절 경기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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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엉기게 됐죠?
양기사가 있었다는 그 산.
요거 이렇게 아셨죠?
아, 기억나는 게 없어.
요렇게
아니 원주.
요렇게 돼서 요걸로 확인한다고 하니까 여러분 요렇게 해서 하시기 바래요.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